파리올림픽 배드민턴 여자 단식에서 금메달을 딴 뒤 대한배드민턴협회를 정면 비판했던 안세영이 귀국 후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배드민턴 선수단과 함께 귀국한 안세영은 우승 직후 기자회견에서 밝힌 협회와의 갈등 내용에 대해 싸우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그런 마음을 호소하고 싶은 마음에 이해해달라는 말씀을 드린 것이라며 아직 협회나 소속팀과 상의된 게 없어 더 상의한 후 말씀드리겠다고 답했습니다. 또 대한체육회 코리아하우스에서 열린 메달리스트 기자회견에 불참한 것에 대해서도 이 부분 역시 정말 논란이 많다면서 지금은 말을 자제하겠다고 덧붙인 후 추가 질문에는 답하지 않은 채 공항을 빠져나갔습니다. 반면 안세영의 작심 발언 이후 침묵했던 대한배드민턴협회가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협회는 무리한 국제대회 출전을 강요하지 않았다는 것을 비롯해 트레이너 문제 등 여러 논란에 대해 조목조목 해명했습니다. 또 빠른 시일 내에 국가대표팀 코칭 스태프와 안세영 등 선수들과 면담을 진행하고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 소상히 그 내용과 문제점을 파악해 선수들을 보호할 수 있는 적절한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다이빙 간판 우하람이 파리올림픽 다이빙 남자 삼 미터 스프링보드 준결승에서 구 위에 올라 열두 명이 진출하는 결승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우하람은 삼 회 연속 올림픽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한국 남자 탁구 대표팀이 파리올림픽 탁구 남자 단체전 팔 강에서 중국에 영 대 삼으로 완패하며 이번 대회를 팔 강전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세계 최강 미국 농구 대표팀이 파리올림픽 남자 농구 팔 강전에서 브라질을 백이십이 대 팔십칠로 대파하고 준결승에 올랐습니다. 십일 득점을 기록한 케빈 듀란트는 국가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나선 네 차례 올림픽에서 사백구십사 점을 쌓아 미국 농구 역사상 올림픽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린 선수로 기록됐습니다. 미국은 팔 강전에서 연장 접전 끝에 호주를 구십오 대 구십으로 누른 세르비아와 준결승전에서 맞붙습니다. 내년 일월부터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뛰는 프로축구 강원에프씨의 초신성 양민혁이 칠월까지 넉 달 연속 영플레이어상 수상자로 선정되며 K리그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